안녕하세요, 이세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세대에서 청순함을 맡고 있는 나다입니다.
이 세대에서 아이를 맡고 있는 류세라입니다.
아이, 아이요? 응애 응애 아이요?
아니 아니. 아이, 야, 이미.
아이, 아니.
혹시 내 말이 찔려? 그대 맘속에 찔려? 우리 관계가 질려? 넌 티가 나 언제나. Oh, 사랑이 그렇지 그게 다 그렇지 너에게 받은 만큼 다 돌려주는 걸. 흔들흔들 엉덩이 흔들흔들
열심히 했다 진짜. 열심히 열심히 했다 오랜만에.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어 사실 그냥 활동을 멈췄던 친구들이 콘서트를 같이 한다는 거에 대해서 걱정이 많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기획해야 되고 우리가 스스로 플래닝을 해야 되고 어떤 일을 하지 않으면 일어나지 않는 그런 생활을 해왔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음, 거기에 대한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어떻게 하면은 우리의 모습을 살아있음을 보여줄 수 있고 또 어떻게 하면은 그 아름답게 잊혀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생각을 많이 하고 고민을 많이 하면서 보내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는 가장 어, 효율적인 어, 컨셉을 이걸로 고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black and white고 어, 가장 쉽게 맞출 수 있는 블랙 코드에 뭐라고 해야 될까요? 뭐 많이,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데뷔를 하고 나서 시간을 다 합쳐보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저만 해도 십이 년 하니까. 근데 그 친구들이 했던 모든 것들 중에서 그냥 흑과 백을 보여주는 것 또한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다 다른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컨셉을 선택했던 것 같아요. 깊게 이야기하면 좋을 텐데.
사실 콘서트를 제가 하자고 했죠. 예, 예. 어, 음, 이 친구들의 마음속에 뭐가 있는지 일단 너무 궁금해서 그 질문을 던졌어요. 어, 여전히 무대에 서고 싶은 마음도 있을 거고, 서로의 안부를 묻는 것 이상으로 뭔가를 더 만들어보고 싶은 마음도 있을 거고, 아니면 너무 위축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이 궁금해서 질문을 드렸는데, 다 너무 좋다고 해서 무대가 그리웠구나. 그래서 저는 그냥 왕언니로서 그냥 이렇게 좀 그런 거밖에 해줄 수 있지 않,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 아닐까 싶어서 그냥 마음을 돌보려고 많이 노력하는데 잘 모르겠네요. 잘하고 있는지. 쉽지가 않아요. 네. 우리가 회사에 묶여 있었을 때는 어떤 일을 누군가 진행하면은 그냥 따라가야 되는 입장이었다면 지금은 공연장도 알아봐야 되고 큐시트도 만들어야 되고 심지어 공연장을 계약도 해야 되고 그리고 거기에 들어간 소품도 생각해야 되고 티켓팅 어디서 할 거면 뭐 이런 것들을 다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백지영 선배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너네 어느 회사랑 공연해? 그래서 저희가 하는데요 이랬더니 음, 되게 놀라하시더라고요. 근데 될지 안 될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솔직한 심정은 이게 우리끼리 가능할까? 그러니까 플레이어로서가 아니라 플래너로서 또 서포터로서 이런 것들을 각자가 한 사람이 다기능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 다인의 역할을 할 수 있을까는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많은 걸그룹 멤버들이 그렇듯이 활동을 끝나고 나면 뭘 해야 될지에 대해서 사실 막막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어, 근데 저는 음악을 계속 만드는 일에 집중을 했던 것 같고, 그게 이제 할 수 있는 저의 전부였으니까, 배우고 본 전부였으니까, 거기에 집중을 했던 것 같고, 사실 케이팝 그룹 리액션 비디오를 하면서 그런 고민 되게 많이 해요. 이 친구들은 나중에 어떻게 될까? 뭘 하고 살고 있을까? 거기에 대한 고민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지내는 것 같아요. 미래가 걱정될 때가 많아요. 실력을 제가 먼저 보는 것 같고, 왜냐면, 어, 저 또한 연차가 있기 때문에, 어, 준비되지 않은 친구들은 그냥 보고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경우가 많은 것 같고, 사실 요즘에는 실력이 다 갖춰진 상태에서 데뷔를 하긴 하지만, 눈에 그 열정이 있는 친구들. 그 친구들은 진심으로 좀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무대 보면. 제가 활동을 마칠 때쯤에 자존감이 정말 바닥을 쳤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그 흔히들 말하는 얼마짜리 상품이라는 거에 대한 확신도 없었고 가능성도 못 볼 정도로 제가 많이 무너져 있었었기 때문에 음, 어떤 상업적인 쳇바퀴에서 이렇게 일부가 돼서 파트가 돼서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 겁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혼자 할 수 있는, 혼자 할 수 있는 콘서트, 혼자 할 수 있는 앨범 발매, 어, 그런 것들로 저 미스백 하면서 많이 나아졌어요. 왜냐면 내가 혼자가 아닐 수 있겠다. 그리고 사람들은 다 모두 자기만의 각자의 방법으로 각자의 스타일대로 살아가고 있는데 나도 그냥 이게 내 삶의 일부일 수 있겠다. 근데 그 전에는 완벽하지 않은 삶을 제가 받아들이기가 좀 힘들었었거든요. 왜냐면 워낙 고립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근데 이 친구도 보면서 많이 느꼈어요. 아, 쟤는 저렇구나. 저래도 잘 살고, 저래도 잘 사는구나. 네. 어, 어, 친하니까. 그러면서 위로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흔치 않은 기회거든요. 걸그룹들끼리 이렇게 크로스로 만나는 게. 그 자두 선배님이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너가 힘든 거는 너무 당연한 거다. 모두가 겪어야 되는 과정일 뿐이다. 어, 너만 힘든 게 아니고 너만 갈피를 못 잡는 게 아니라 데뷔를 했고 어느 정도 활동을 한 사람들은 다 너와 같은 그런 과정들을 겪는다. 그때 저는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어, 그냥 이게 진짜 삶의 일부일 뿐이구나. 기억됐다가 잊혀지는 과정 또한 그냥 내 삶의 일부이구나. 라는 생각하면서 좀 마음이 편해졌어요. 어... 아. 특히 걸그룹은 그 스토리로 소모되지 않았으면 좋겠고 진짜 어, 추억을 불러일으키고서 같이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로 사용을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들도 있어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저희 이 콘서트 같이 하는 과정이 새로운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 우리가 스팟라이트를 받지 않아도 우리가 엄청나게 뭐 풍족한 상황에서 시작을 하지 않아도 여전히 재능이 있는 친구들이고, 이 친구들의 커리어는 그냥 어렸을 때 잠깐으로 끝나고 소모되는 게 아니고 계속 이어질 수 있다는 거. 노력만 한다면. 생각이 많아지는 뭐 그런 기획 과정입니다. 얘들은 너무 사랑스러운데 가끔 때리고 싶을 때도 있지만 <laughs> 그래도 이 친구들 안에 다 그 뭔가가 있거든요. 있더라고요. 저는 몰랐는데 삶에 되게 지쳐있을 때도 얘네들이 보고 싶은 게 여전히 있더라고요. 보여주고 싶은 것들, 그리고 그리고 무대를 워낙 욕심 있게 잘하는 친구들이어서 그건 미스백 때 이미 다 봤었고, 그래서 아주 말아먹을 거라는 생각은 안 하지만 음, 어떤 색깔의 불꽃을 가지고 있는지 되게 궁금해요. 일단 지금 잘 되고 있는 그룹 중에서 굉장히 시크하고 도도하고 섹시한 컨셉으로 가고 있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누구나 말하면 알겠지만, 어, 그냥 미래를 잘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우리나라 시장에서 어, 뭐 우러러 볼 수 있고 너무 멋있고 너무 섹시하거나 너무 강인한 여성은 아직까지는 저는 상업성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열심히 해도 올라갈 수 없는 그런, 넘어갈 수 없는 턱들이 있을 텐데, 왜냐면 저희가 그랬으니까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대중성이라는 그 벽에 막혀버렸을 때가 많았었는데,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이 삶의 피크라고 생각합니다. 황금기입니다.
어떤 이유에서?
어, 일단 과거의 나도 현재의 나도 미워하지 않을 수 있는 시기가 어, 온 것 같고, 근데 그냥 그게 나였어. 어, 라는 거. 그리고 이게 나야를 그냥 어, 가시 없이 그냥 받아들일 수 있게 된 지금. 그리고 제가 이제 좀 있으면 나이가 많은데 언제 또 이런 꿈을 꿔보겠어요? 제가, 제가 생각해도 저는 참 축복받은 사람이 아닌가.
첫 번째로는 이세대 멤버들한테 그 꺼지지 않은 불꽃을 확인하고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내 커리어가 여기서 끝이 아니고 내가 표현해낼 수 있는 것들과 내가 볼 수 있는 것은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상업적인 그 벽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다. 물론 그걸로 이제 밥벌이를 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이렇게 자발적으로 여러 그룹이 모여가지고 우리 아직도 살아있어요 라는 메시지가 뭐 연예계뿐만 아니라 대중들에게도 어떤 메시지가 전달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 빨리 은퇴를 해야 되는 직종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up down을 다 느끼면서 살아갈 텐데 그럼에도 한 번 더 라는 메시지 줄 수 있지 않을까. 희망! 그냥 우리가 즐기고 그 안에서 누군가는 위로를 받아갈 수 있지 않을까. 아이돌, 여, 여돌이 소모되고 꽃피고 지는 그 과정에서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미련이 아니라, 물론 후회와 미련이 안 섞여 있을 줄, 어, 어, 없, 없겠지만 그 안에서도 자기 삶에 만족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어떤 한 본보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냥 그룹이 해체했다고 끈이, 끝이 아니고 더 이상 이십 대가 아니라고 끝이 아니고 그럼에도 내가 배우고 싶은 것들을 배울 수 있고 삶은 계속된다는 거를 사실 가르쳐준 사람 별로 없거든요. 그 후에 훨씬 많은 스태프들을 어, 나는 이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갔어. 어, 나로 살았어. 라는 메시지를 줬으면 좋겠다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하지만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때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아마 곳곳에 많이 있을 거예요. 삶에 찌들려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이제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어디서 이름은 들어봤는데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저희 여기 아직까지 있습니다. 와서 아, 놀다 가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앞으로 뭘 더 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과 저희 모두의 삶을 응원합니다. 말 정말 잘했다.